안녕하세요. 오늘의 꿀팁 한의사 지현우입니다. 최근 코로나 스트레스로 인해서 밤에 야식 배달을 시켜 먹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 야식 배달로 인해서 늘어난 질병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같이 알아볼 역류성 식도염입니다. 자, 지금부터 역류성 식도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은 위의 내용물 또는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여 발생하는 위와 식도의 염증을 말합니다. 증상으로는 속쓰림, 신물 올라옴, 기침, 목 불편함, 호흡곤란, 소화불량, 입냄새, 흉통 등이 있습니다. 이 역류성 식도염 환자들의 특징은 누우면은 위장에서 식도로 위산이 역류하기 쉽기 때문에 누워있는 것보다 오히려 걷거나 서 계신 게 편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여기서 나오는 기침이나 쉰 목소리 같은 경우에는 위산 역류가 심해서 인후부까지 피해를 입힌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위장과 식도에 염증이 있는 경우가 되겠는데요. 두 가지 관점이 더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구조적 관점입니다. 근골격계의 밸런스가 깨지거나 척추의 부정렬이 생기면은 횡격막이 긴장되어 위장이 압박을 받아서 위의 내용물이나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기 쉽게 됩니다. 이 기계적이고 물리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위장의 압력으로 인해서 상부로 쏠리는 것을 말합니다. 한의학적으로는 습담, 습열 등의 병태로 인해서 위에 염증이 생겨서 습열이 계속 넘쳐나게 돼서 식도로 올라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옛날 고전에서 한방 병태인 소양병, 반표발리병, 흉역고만 등이 현대의 역류성 식도염을 설명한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한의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것은 먼저 한약치료입니다. 한약치료는 위장과 식도의 염증을 줄이고 위장 기능을 개선하는데요. 일본 치바 의과대학의 연구를 보면은 한약치료 후 비미란성 역류성 식도염 증상 변화에 대한 연구를 먼저 보겠습니다. 8주간의 한약 육군자탕 치료를 통해서 위산 역류와 복통이 모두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육군자탕은 식욕이 저하되고 수족냉증 그리고 기력이 저하한 사람들에게 많이 사용하는 한방에서 대표적인 역류성 식도염에 쓰는 처방이고요. 또 다른 한약인 반하사심탕은 명치가 많이 걸리거나 신물이 많이 올라오는 사람들에게 사용합니다. 또 다른 한약인 오수유탕 같은 경우에는 편두통, 구역질, 생리통이 심한 허한 사람에게 많이 사용하는 처방이고요. 마지막으로 반하복령탕은 위장에서 물소리가 자주 나는 철렁철렁 거리가 소리가 나는 위내 정수라는 병태를 가진 역류성 식도염 환자에게 많이 사용하는 처방입니다. 다음은 약침치료와 추나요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에는 한약치료 말고 추나요법과 약침치료도 효과적일 수 있는데요.
배가 부드럽게 풀어주고 척추의 부정렬을 개선하면은 횡격막으로 가는 신경순환이 좋아지기 때문에 횡격막의 긴장이 풀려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위장의 압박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추나요법과 약침 치료를 받으시면은 보통 어떤 반응이 있냐면은 숨을 심호흡을 깊게 쉬었을 때 숨이 깊게 들어가고 오래 쉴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것은 폐하고도 붙어있는 횡격막의 긴장이 풀렸다는 사인인데요. 이렇게 횡격막의 긴장이 풀리면은 위장 압력이 줄어가지고 역류성 식도염을 일으키는 것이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횡격막의 긴장과 복부의 긴장이 풀리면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명치나 옆구리가 걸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치료를 받기 전에는 많이 걸리던 것들이 추나요법과 약침 치료를 시행하면은 복부의 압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눌러도 아프지 않고 부드럽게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역류성 식도염 생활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과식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과식 그 자체가 위장에 압박을 주고 역류를 잘 일으키기 때문인데요. 그와 동시에 야식도 좋지 않습니다. 밤에는 식도와 위장도 쉬어야 하는데 쉬지 못하면 염증이 잘 낫지 않기 때문이고요. 식후에 바로 눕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식후에 바로 눕는다면 위장과 식도가 연결되어 있는 부위가 누우면은 쭉 역류하기 쉬워지는 구조로 바뀌기 때문에 식후에 바로 눕는 것도 좋지 않고요. 과음과 흡연 역시 좋지 않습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내장 지방이 많이 늘어나게 되면 위장의 압력을 높이기 때문에 위장에서 역류할 수가 쉽게 되기 때문에 줄이는 것이 좋고요. 신과일 주스, 탄산음료 등 식도 점막을 직접 자극하는 음료도 좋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꿀팁 한의사 지현우였습니다.